왼쪽, 왼쪽, 오른쪽, 왼쪽, 왼쪽, 오른쪽, 왼쪽. 봤습니까? 야, 여기까지 깼다.
아니, 콜라 빼먹었대.
콜라 빼먹었다고?
어.
아니, 생각이 있...
아, 족발로 후려칠까 해다가 씨 참았다. 여기서 이제 어떻게 가?
나 콜라 없으면 안 먹어.
콜라를 사와야지 밑에서. 어. 이제 어떻게 깨?
아, 내가 사와야 돼?
아니, 빨리 깨자.
빨리 깨고 갔다 오자고?
응.
이거 불어.
너 이거 깨는데 몇 분 걸리는데?
내가 하면?
지연이가 갑자기 없어져 버렸어.
응.
지금부터?
응.
분명 뒤에
보고 써도 돼?
응, 버거 써봐.
10분?
너만 들어오지 않았어.
그럼 너가 10분 안에 깨. 내가 그때 사올게.
뒤틀려도 단단히 뒤틀.
아, 네가 사온다고?
학교터에 안 좋은 기운이 있어서 그걸 산맥의 기운을 끊을 때
네가 BJ인데?
뭐 어때?
아마도 네가 그중 하나를 하나가 풀리면 조금씩 결국 눌려있던 기운이 그 기운이
녹화는 돼 있어. 그거 보고 배우면 돼.
아니, 얘는 템 좀 치워주지?
뭔지 그게 나오면 어떻게 될지 나도 몰라.
이거 너무 늦게 나와. 안 나오는 거 맞지?
응, 안 나와.
구라치지 마.
여기랑 똑같아, 화면.
아, 그래?
지금 잘잘못을 따질 일단 여기서 나가야 돼. 반대편 복도로 나가는 문 아래층도 마찬가지.
속고만 살았나?
신관은 카드키로 선생끼리 담당 구역에 색깔로
어?
속고만 살았나?
자기들 편한 대로야.
헤헤.
사고가 나도 그 구역 교사
자, 여기서 이 문을 열고 들어가 줍니다.
거기는 열려있네. 여기서 조금만 쉬었다.
공략 모드. 그래서 이제 얘한테 캔커피를 줘야 되는데 아까 저 멍청한 놈이 먹었죠? 그래서 <laughs> 다시 사줘야 돼요.
야, 근데 나는 아니겠지?
아니야.
난 아니지?
아니야.
나 캔커피 마신 것 같은데?
목도 마르고
아니야.
아니지, 아니지?
아니야.
확실하지?
어?
확실하지?
어.
고마.
그치. 날 리가 없지.
넌? 미안. 얼마 남진 않았지만
자, 다이어리 돌려주고
깜짝 <laughs>
스킵, 스킵. 됐다. 그리고 여기 가운데 500원. 연어님 감사합니다. 11개. 닭발 먹는데 보탰을게요. 깜짝아. 문 좀 살살 닫지. 문 더럽게 리액션 기대하시면 안 되는데.
깜짝 놀.
제가 리액션이 없어서 좋은 형이 나.
무슨 소리야. 일단
게다가 제 방송이 아니어가지고. 자, 이제 쭉 간 다음에 기다립시다.
아, 노래방 가고 싶다. 푸린이가 나중에 이거 보고 하겠지? 좋은 사람. 여기 왜 이렇게 마이크가 울리는 것 같지? 자, 스킵하고, 스킵하고, 쭉 달립니다. 왼쪽, 왼쪽, 오른쪽, 그리고 키, 노란 키 들고, 바로 여기. 어차피 다른 데는 쓸 데가 없기 때문에 이쪽 가신 다음에 바로 노란색 카드키 끼고 여기 왼쪽에서 하시면은 안 맞습니다. 얘가 첫 타가 되게 빠른데 그거를 스킵할 수 있어요. 아니네? 맞죠? 반까지 옮겨주고 바로 여기까지 반까지 옮겨주고 설치. 그 다음에 이것도 설치. 맞습니까? 완벽한 플레이. 자, 여기서 바로 빨간색 카드키 주워주시고 4층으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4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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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층. 아, 그리고 이렇게 따라올 때는 여기에 가만히 있으면은 얘가 오다가 떨어져요. 이렇게요. 그때 그냥 가주시면 됩니다. 가운데로 돌려주시고. 아, 그리고 얘가 또 올라올 때가 있는데 안 올라오네? 무시. 라이터. 됐어. 보영님이다. 보영님 안녕하세요. 아, 근데 이거 내 시청자들은 지금 내가 이거 방송하는 거 보면은 되게 싫어하겠다. 제가 방송 잘 안 하거든요. 자, 먹고, 열쇠 쓰고, 문 열고. 안녕하세요. BJ 푸린입니다.
어, 왜 내가 여기, 소영이는?
감기 걸려서 목소리가 약간 다르네요.
그런데 왜 여기 너무 무서워.
강당 쪽으로 나가자.
싫어. 도대체 너 만나고 된 게, 난 여기 있을 거야.
하하, 까탈스러운 년. 아, 더럽게 찡얼거리네.
뭐야? 뭐 있나? 돈도 많은데 돈 좀 써야겠다. 뻥침하려면은 난이도 다른 거 해야 돼요. 콜라 큰 거 사와. 저 일부러 천천히 하는 중인데? 빨리 깨서 좀 그럴까봐. 빨리 가야겠다. 경비 들어오겠다. 야! 야, 무릎 말로 해! 왜 그래, 왜 그래! 허접한 새끼. 별것도 아닌 게. 노멀이었으면 죽었겠다. 야, 혹시나 모르니까 이거 내가 죽으면은 걔가 화낼 거 아니야. 혹시 모르니까? 자, 여기서부터는 딱히 없어서 역방향 테이프 꽂아주시고 작동하시면은 파란 색깔을 얻을 수 있습니다. 자, 여기 끝에 있으면은 얘가 오다가 멈추거든요. 어디지? 이렇게 오다가 멈추는데 그때 앉아서 이 검은 색깔로만 가면은 얘가 움직이지 못합니다. 여기까지만 나가면은 이 피해 마스터키가 있는데 이거 먹을 거 얻을 수 있어요. 한번 풀어줘야 돼요. 앉아서 이렇게 풀어줘야 돼. 클릭. 됐다. 도시락 10개. 이런 아이템도 얻을 수 있습니다.
오, 슈발. 죽을 뻔했네. 자, <laughs> 당황하지 않고. 아, 잘못했네. 아, 이거 원래 아이템 뭐 얻어야 되는데 공략을 해달라고 했으니까. 자, 여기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그리고 빨간 색깔 길, 그리고 여기 정 가운데 앉아서 한 칸 가고 대각선으로 세 칸, 둘, 셋, 그리고 직진, 그리고 왼쪽으로 쭉 빠지시면은 바로 갈 수 있습니다.
네 이놈! 썩문아! 감히 여기가 어디? 살아살아!
맞네? 자, 이 머리카락이 안 닿게끔. 자, 여기서가 약간 어렵죠? 여기서 왼쪽으로 붙어서 왼쪽으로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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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먹을 거 하나 그냥 먹어주시고 한번 클릭. 그리고 얘가 올 때쯤 지금이에요. 그래서 뒤에 벌써 여기까지 왔어.
여기부터 알려줘. 낭만조아님, 약해보님, 치킨님, 주인님 어서와요. H님 어서와요. 이제부터 여러분들 푸린의 완벽 공략 방송.
야, 니 끝나면 바로 먹을 수 있겠다.
야, 너 없으면 나 어떻게 깨?
맞다. <laughs> 이제 위로 올라가.
어떻게?
오른쪽, 오른쪽, 왼쪽. 문 열고 쭉 들어가면은 못 갖고 가.
책자 못 갖고 가?
정신 차리자. 바로 직진.
좋았어.
저장. 바로 왼쪽 보고 쭉 직진 오른쪽. 그리고 오른쪽 문. 그리고 스위치.
스위치. 좋았어.
나는 누굴 알려줄 때 절대 화를 내지 않습니다.
그리고
자, 이제 앞으로 쭉 직진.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계단 밑에 내려오고 왼쪽, 왼쪽. 그리고 왼쪽, 그리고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아니, 화낸 거 아니야, 화낸 거 아니야. 거기 앞에 스위치? 아니, 뒤에, 어이, 아니, 그거. 됐어. 좋아, 우리 거의 다 해나가. <laughs> 해나가.
<laughs> 그래.
거의 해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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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알지?
아니?
여기서 다 같이 죽는 거야.
응. 아니, 알아.
알아?
봐봐.
할 수 있지?
생각을 하지.
어차피 내가 먹을
아니, 넌 먹을 건 세트하면 안 되고.
아니, 여기 안에 내가 먹을 걸 많이 넣어.
아.
18개 정도. 지금 하나 먹어야 돼. 이거 지금 못 먹어. 불을 먼저 꺼야 돼. 여기 쭉 직진해봐. 여기 끝에 귀신이 3명 정도 있지. 거기 먹고 A형 소화기잖아. 아니야, 거기 바로 못해. 아니, 이제 오른쪽 저기, 아니, 이 불 못 꺼. 뭐 먹어야지. 아이템 먹어야지. 피 없잖아.
됐어?
거기서 불 꺼야지. 아니, 이제 꾹 눌러야지.
됐어.
키보드,
이제 어디로 가?
자, 이제 정면, 정면, 정면. 아니, 불을 피해야지.
소화기가 있는데?
아, 아이템 먹어야지, 아이템.
어떤 거?
아니야. 그거 먹어야지, 제발 죽지 말고.
그리고.
이제 안에 다시 들어가. 여기 문. 거기 문 있지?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쭉 직진. 거기 왼쪽 문. 소화기 그만 뿌리고. 소화기 앞에 안 보인다. C형 됐어? 이제 그쪽 가면 돼, 저쪽 가. 거기가 C형이야. B형이구나. B형 써. B형 소화기를, 아니, 그건 C형이지. 됐어.
됐어?
됐어.
안 꺼지는데?
아니야, 꺼질 거야.
됐어.
안에 들어가고. 아니, 뒤에, C형, C형. C형 소화기.
이걸로? 안 꺼지는데? 됐다.
그래서 C 먹고, 여기 손잡이구나. 이제 왼쪽, 왼쪽, 왼쪽. 거기서 이제 쭉 거기서 오른쪽 쭉, 오른쪽으로 쭉.
일로?
또 오른쪽.
좋았어.
거기에 이제 그거 끼워. 아까 그거 아이템.
소화기?
아니, 밸브 밸브. 깼어.
봤습니까? 푸린의 완벽 공략. 화낸 거 아니지?
아니야, 아니야.
아, 그치.
좋다, 좋다.
그치.
이제 아까 그거 빨간 색깔 먹으면 돼.
아, 소화기?
이제 여기서 B형이야. 아니, 소화기 말고.
빨간색이라며.
아까 그 불화 있잖아.
본건 돌진인데요. 원래 피하지 않는 사람이 잘하는 겁니다.
동물주의는 내가
닭발에?
이제 그거 하고 아까 맨 처음에 스폰 됐던 데 가가지고 문 열면 돼.
언니, 언니가 왔었. 언니는 학교에 계속 무언가 지난 3년 내내
언니가 학교에 갇혀있대요. 위급한 건가? 졸업 못하겠네.
학교가 모두 날 붙잡 헤어져야 돼.
CNC님 어서와요.
그걸 막는 위치. 아마도 진의 힘을 어서 가.
지 할 말만 다 하네. 쟤 못 죽여? 똥찜은?
똥씨?
어.
똥씨 여자한테 하면 여자가 나 때려.
아, 여자 때려?
뭐하는 짓이야? 이러면서 때려.
그래도 엉덩이를 만졌잖아.
아, 그
이득이 아니야? 어디로 가?
뒤쪽 아니에요? 뒤쪽? 그쪽. 아니야, 아니야. 왼쪽, 왼쪽. 아니야, 오른쪽, 오른쪽. 거기, 이쪽, 이쪽.
아, 뭐야.
아니!
이쪽?
아니! 거기.
화내는 거 아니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화 안 낸다며.
아니야, 화낸 거 아니야.
까망명씨 어서와요.
결국은 한두를 부셔. 어떻게 됐어? 잘 된 것 아마
BJ분.
왜 그래?
아, 진짜.
도대체 무슨
뭐야? 뭐야? 핵이야? 나 왜 파일을 사용할 수 없냐? 이거 죽으면 끝난 거 아니야, 이러면?
죽었어?
아니, 안 죽었어.
아, 그냥 저장해.
그럼 이제 죽으면 끝나는 거 아니야?
아, 그러네?
여기서 죽으면 엔딩 못 보는 거 아니야?
어.
그렇게 따라다니는
너 안 되잖아, 저거. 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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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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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영이가 항상 내 곁인데 그때 천식으로 숨도 잘 매일매일 섞어
아니, 니는 세이브가 안 돼.
원래 세이브 없는 게 재밌는 거야. 스릴감 넘치고.
그 기회가
진짜 현실같이. 죽으면 처음부터 다시.
예.
언제나
나 왜 한 켜도 아니 길을 흘려.
아니야, 아니야.
너도
자, 바로 뒤돌고, 이거 먹고, 직진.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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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오른쪽. 아니네. 오른쪽, 오른쪽.
야, 니가 보고 외워? 어?
네가 지금 보고 외워.
어?
지금 보고 외우라고, 내 거. 내가 지금 플레이하는 거.
뭐라고?
외울 수 있지?
이거를?
어.
풀어?
어.
그치?
여기선 무조건 그냥 오른쪽으로 가면 돼. 이 빨간색 구간에서. 이거 하나 먹고. 그냥 꺾는 부분 있으면 계속 꺾는다고 생각하면 돼. 자, 이제 노란색 구간이야.
노란색 구간은 졸라 쉬워. 저건 먹었나? 무조건 오른쪽으로 가면 돼. 아니, 그러니까, 아니, 뭐라고 해야 되지?
밥 먹으래.
그러니까 오른쪽, 오른쪽, 이렇게.
아니, 밥 먹으라니까.
오른쪽, 오른쪽 벽에 붙으면 돼.
다 깬 거야?
어.
밥 안 먹을 거야?
쉽네. 다 외웠어.
오케이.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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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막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응, 맞아.
그치, 껌이네.
응.
응. 자전거시 컨텐츠 오홍님, 다빈씨, 너구리씨 어서오세요.
오세요. 예, 키보드 사고를 보는, 여기선 걸어야 된다, 무조건.
뛰면?
뛰면 죽어.
왜?
그리고 여기 중간 지점으로 이렇게 가.
뛰면 왜 죽어?
뛰면은, 이게 무너지는 속도가 너무 빨라가지고 죽어. 이제 여기서부터 뛰어도 돼. 이렇게.
뛰어서 깰 수도 있겠네. 존나 어렵겠지만.
응.
쟤를 안 업고 가면 어떻게 돼?
다 끝났어.
야, 둘이 되게 잘 어울리는 한 쌍이다.
엔딩이 달라져, 엔딩이.
고마웠어.
응.
남자가 훈남인데?
그렇다고 할 수 있지.
응. 근데 정현이 구해줬는데 그냥 가는데?
원래 그래. 인생이 그렇지.
쌍년이네.
나 얼굴 왜 이렇게 빨가냐? 이거 봐. 캠에서 봐봐.
우리 캠이 빨간색을 좀 잘 잡아서 그래.
왜 그래?
색깔이 좀 진하게 나와.
왜?
몰라? 여기서 여드름 같은 거 하나 있으면 대박이야. 일단 여러분들 이렇게 왼팔이와 같이 하는 이렇게 White Day 엔딩 봤고요. 일단은 저희는 닭발을 먹으러 가겠습니다.
야, 캠.